Seasoning seasoning. 완자처럼 생겼어요. 딸기, 샤인머스켓, 귤. 과일 조각도 과일 조각.
마니랜드 마니.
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미니벌스 미니 카페 시리즈 신상 가지고 왔습니다. 무려 처음 나왔었던 미니벌스 미니 카페 시리즈가 시리즈4까지 왔습니다. 엄청 다양한 시리즈가 나왔는데 벌써 카페가 시리즈4라는 거는 정말 엄청난 인기라는 걸 아실 수 있죠. 이전 시리즈에 비해서는 좀 화제가 좀 덜 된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마니랜드 채널에서 아예 unboxing 안 했던 시즌이 있으면 조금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6개를 직구를 해왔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갑시다 갑시다 여러분 갑시다. 바로 브로셔 보면서 wish를 먼저 정리해보겠습니다. 짜라라. 오, 여러분 여기 화채 나오나봐요. 화채 너무 갖고 싶다. 근데 이것도 뭔가 엄청 예쁘다. 보석 음료수 같지 않냐요? 이것도 너무 궁금하다. 그리고 표지에 있는 보바 곰돌이 티랑 뭔가 디저트 39에 팔 것 같은 엄청나게 화려한 텀블벅 flower tea, 그리고 칠리 망고 fruit cup이래요. 이거 완전 제 취향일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갖고 싶고요. 탕후루 조금 유행이 지나서 탕후루 미니어처도 많이 봤어. 그리고 오, 빵오 쇼콜라. 저는 크로아상보다 이 빵오 쇼콜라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건 크로아상 모양의 위에 쇼콜라를 뿌리는 느낌이네요. 이거는 빵오 쇼콜라가 느낌이 아닌데. 그리고 마시멜로 rice treat, 이거가 한국에서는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외국에서는 진짜 많이 먹는 시리얼 과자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berry danish도 나오고, 그리고 bacon wrapped 핫도그. 핫도그는 그래도 몇 번 만들어 봤죠 우리. 그 다음은 팔라펠 gyro? 이건 무슨 음식일까요? 아시는 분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이 shrimp 칵테일입니다. 칵테일 새우를 진짜 이렇게 칵테일에 꽂아 먹나요? 이걸 진짜 이렇게 먹는지 언어 유희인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아시는 분 이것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나온 건 뭐냐, 과연 제가 원했던 것 중에 나왔을지. 그릇, 이거 아까 뭐였었죠 여러분? 뭔가 제가 wish했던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잠깐, veggie mix? 야채 조각 같은 애들이 쌓여가지고 들어가 있었고요. 타치키 seasoning, 파슬리 같은 느낌으로 seasoning이 소스가 들어가 있었고, 다음은 Greek yogurt. 아, 이거 제가 아까 몰랐었던 음식이네요. 또띠아 같은 엄청나게 리얼한 작은 빵이 나왔습니다. 스푼도 나오고, 그리고 팔라펠 코코넛인가요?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팔라펠이라고 하고 병아리콩이나 누에콩으로 만든 아랍풍 중동 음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콩 완자를 가지고 케밥처럼 해먹는 거를 팔라펠이라고 하나봐요. 오늘도 미니 주방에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단 요 그릇에 요런 포장지도 이렇게 깔아주시고 Greek yogurt를 따서 여기에 seasoning을 뿌려주래요. 신기하다. Seasoning을 seasoning seasoning shake shake. 오, 진짜 같아.
해서 우리 요 나초 같은 곳에다가 진짜 귀엽다 또띠아. 또띠아 안에 얘를 좀 채워줍니다. 불투명한 거 안쪽에는 레진이 잘 안 굳거든요. 그게 조금 더 불안합니다. 자, 여기에 아까 그 콩 완자 할라페를 꺼내봅시다. 진짜 무슨 완자처럼 생겼어요. 이게 콩이란 소리죠? 완자를 두 개를 예쁘게 넣어주고 그리고 야채도 여기다가 뿌려줍니다. 이렇게 하고 수저로 이렇게 맛깔스럽게 소스를 묻혀주면 이대로 구워주면 완성이거든요. 자, 이렇게 담아서 일단 오븐에 한번 구워주겠습니다, 여러분. 와중에 제가 하나를 더 구워올게요. 짠! 이렇게 고기 완자와 야채 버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야채가 진짜 같은데 안 보여가지고 야채 버전도 만들어봤는데 귀엽지 않나요? 근데 여러분, 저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이 미니벌스가 한번 미국에서 리콜이 됐었어요. 근데 제가 늘 레진아트 할 때도 꼭 주의사항을 드리듯이 레진은 진짜 화학용품이고 그래서 저도 살짝 어린 아이들을 타겟으로 하기에는 좀 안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자체적으로 이제 리콜 작업을 했었고요. 그 이후로 레진의 포뮬러가 변경되었나 봐요. 그전 시리즈에서는 이 오븐 램프가 굉장히 잘 구워졌었거든요. 근데 최근 나온 미니벌스 시리즈는 이 램프에 안 굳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무용지물이 됐어. 그래서 저는 요런 이제 대형 램프가 있어서 어떻게든 굳었는데 잘 안 굳습니다, 레진이. 그래서 난 오히려 약간 액체 상태의 레진을 잘못해서 만져버릴 수 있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레진을 할 때는 여러분 램프의 빛을 안 보는 것도 중요하고 환기 꼭 잘해주셔야 되고 아시죠? 아시죠? 액체 상태의 레진은 절대 맨손으로 만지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부엌이 무용지물이 된 게 너무 웃기네. 과연 스낵 타임! 나초 없었는데. 아! 칵테일 슈림프! 풀떼기! 칵테일 소스! 그리고 나왔습니다. 슈림프! 칵테일 새우는 새우의 껍질을 꼬리 부분만 집을 수 있게 남겨놓은 냉동 새우를 뜻한다고 합니다. 남겨놓은 새우의 꼬리 부분이 닭의 꼬리처럼 생겼다고 해서 칵테일이라고 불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만들어 봅시다. 미니미 칵테일 소스를 이렇게 이렇게 꼴꼴꼴꼴 담아주시고 약간 케찹 같다, 케찹. 아니다, 새우니까 초장이겠구나. 초장. 초장을 이렇게 따라주고 horseradish, 고추냉이무, 알갱이들을 무무, 고추냉이무를 shake shake 해주시고 하이라이트 새우장! 새우를 하나씩 꼽아주겠습니다. 아, 근데 이것도 너무 리얼하게 생겨서 너무 귀엽다, 그쵸? 두 개 이렇게 꽂아주고 요 풀떼기 하나는 이렇게 좀 꼽아주고 하나는 잘라서 위에다가 얹어볼게요. 요렇게 한번 경화시킬게요. 경화되는 와중에 다음 거 한번 언박싱 해봅시다. 이제는 카페가 아니지 않나요? 칵테일 새우 카페라니 약간 좀 무리수까지. 이러다 카페에서 떡볶이도 팔고 김밥도 팔고 한국 음식도 하나 좀 넣어주라. 야, 안돼. 할라펠 중복이 나왔습니다. 바로 다음 까볼게요. 대박! 얼음 빙수 조각들이 나온 거 보니까 내가 갖고 싶은 것 같은데? 음료병이라. 과연 우유? 할로 할로 믹스. 우베? 자색 고구마인 줄 알았는데
흙 같은 견과류 맛이 나는 밝은 보라색 뿌리식물.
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보기에는 그냥 자색 고구마처럼 생겼어요. 자주색 참마래요. 참마를 넣은 이 음료의 이름은 할로 할로라고 합니다. 제가 예뻐가지고 가지고 싶었던 바로 그것이거든요. 이것도 찾아볼게요. 필리핀의 후식이래요. 필리핀 후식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 먹어보고 싶어요. 이렇게 장난감을 통해서 각국의 유명 디저트들을 아는 한국 버전도 만들어 달라고. 와중에 칵테일 새우 한 잔 완성입니다. 단단히 굳었어요. 요 크리스마스 요거 만들었을 때 햇빛에 놨는데도 잘 안 굳더라고요. 그래도 아예 안 굳게 해놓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조금 고생을 하실 수도 있다. 할로 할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 빙수 조각을 음료통에 넣어줍니다. 조금 넣어주고 그 다음에 우리 우유 있죠? 우유 넣어주고 그리고 치트키 할로 할로 믹스라고 과일이랑 그런 조각들 믹스 있는 거 여기에다가 뿌려주고 그대로 1차 경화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또다시 얼음을 얼음 얼음 그리고 과일 조각도 과일 조각 이렇게 예쁘게 올린 다음 우유를 위에 얹어주고 그리고 우리 하이라이트 우베. 우베씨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 무려 두 덩이나 넣어주네요. 잔은 하나밖에 없는데 <laughs> 우베씨를 위에 이렇게 얹어줄게요. 과일 조각들 얘들이 귀여운 게 하이라이트니까 옆에 한번 예쁘게 콕콕 꼽아볼게요. 근데 이게 과일 조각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젤리? 젤리 조각? 필리핀 가면은 할로할로 꼭 먹어보는 걸로. 이대로 경화시켜줄게요. 짜란! 얼음 떠먹는 할로할로 완성입니다. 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 여러분 이거 드셔보신 적 있으신 분 댓글로 맛 좀 알려주세요. 비주얼 완전 제 취향 저격이거든요. 다음 디저트는 얍! 중복 아니야, 중복 아니야. 미니라고 적힌 게 하나 나왔고 헤이 프레쉬 탕후루! 와, 그래도 진짜 리얼하다. 탕후루 꼬치 그리고 리퀴드 슈가 액체형 설탕. 짜란! 와, 이 해자 과일 뭐예요? 엄청난 과일 미니어처 완전 귀여운 게 나왔습니다. 와, 이건 진짜 리얼하다. 와, 이거 진짜 그릇이 너무 귀여워. 딸기, 샤인머스켓, 귤. 탕후루계 3대장이죠. 스낵 타임. 일단 요 나무 꼬지에 이렇게 빼주고요. <laughs> 진짜 나무 꼬지 같아. 신선한 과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뽑아볼게요. 좋아하는 조합으로 진짜 넣는 것 같아. 오, 진짜 빡빡한데? 딸기에 샤머를 이렇게 꽂아주고 또 딸기. 저는 이 조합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포인트 모찌 같거든요. 캐릭터 떡 같은 거. 핑크색으로 짜란!
귀엽죠? 액체 설탕에 뾰족캡으로 교체해주고 뿌려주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어떻게 햇빛에서 경화시키게 하려고 그러지? 줄줄 흐르고 난리가 날 것 같은데? 이대로 경화! 나머지도 뚝딱뚝딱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은 탕후루 좋아하셨나요? 겨울이 원래 탕후루의 계절이 아니겠습니까? 이번엔 고양이한테 귀여운 산타 모자를 이렇게 씌워줄게요. 이런 느낌 귀여워! 설탕 발라주고 마지막 탕후루도 딸기 탕후루. 짜란! 미니 탕후루 완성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반딱반딱해요. 완전 귀엽다고. 탕후루 소리 빠질 수 없지. 아, 소리는 아쉬운 걸로. 하지만 귀여운 거는 탕후루 미니어처를 가차에서 뽑았었는데 그것보다 훨씬 귀여워요. 탕후루 미니어처 만족. 과연 마지막을 장식해줄 친구는? 가보자고! 이야! 과연 이것은 우와! 엄청난 비주얼의 레인보우 텀블러가 나왔습니다. 아, 그래도 중복 하나만 나오고 잘 나왔다 이번에, 그쵸? 티 베이스가 나왔고요. 빨대랑 뭐야, 너무 귀엽잖아. 핑크 레모네이드 얼음이래요. 너무 귀엽다. 마지막을 장식한 butterfly pea flower tea. 이 butterfly pea flower 차가 일반적으로는 블루 티라고 알려진 나비콩 꽃차는 카페인이 없는 허브차라고 합니다. 태국의 차래요. 이번에는 좀 동남아 컨셉으로 나왔나봐요. 이거는 진짜 간단할 것 같거든요, 사실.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그죠? 음료수병을 두고 나비콩 차를 주르르르. 우와, 색깔 엄청 예뻐. 이거 예전에 제가 좋아했던 그 라벤더 칵테일 그 색깔이네요. 색깔 진짜 귀여워. 저는 이거 뚜껑을 뺐다 꼈다 할 수 있게 한 이 정도만 넣어줄게요. 그리고 우리 레모네이드 아이스 큐브를, 여러분 이거 실리콘 틀이에요. 여기에 레진 부어서 레진 미니 얼음 만들 수 있어. 톡톡톡 밑에 가라앉으면 또 안 보일 것 같으니까 위에만 좀 잘 보이게 다 얹어줄게요. 우선 뚜껑도 미리 닫아주고 빨대를 미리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리고 이대로 경화! 이렇게 경화하고 나서는 뚜껑을 열 수도 있는 리얼하게 안쪽도 표현된 미니어처 완성입니다. 짜란! 여러분 오늘 이렇게 미니벌스 신상 미니 카페 시리즈를 한번 언박싱 해봤습니다. 이번 시리즈는 어땠나요, 여러분? 사실상 이번에는 미니벌스 카페 시리즈가 아니라 이제는 미니벌스 스트리트 푸드 시리즈로 되어야 하는 게 아닐지. 그리고 이번에 베트남, 필리핀, 중국 이런 디저트 음식들도 들어간 거 보니까 조만간 한국 디저트, 달고나 이런 거 기대해 볼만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저의 킹리적 가심 어떠신가요? 여러분 오늘 만든 것 중에는 혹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있으셨나요? 저는 지금 완성본으로 봤을 때는 얘가 의외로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만드는 재미는 탕후루가 재밌었어요, 만들기. 올해도 아마 새로운 미니벌스 시리즈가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많은 기대해주시고 열심히 신상 사냥해서 <laughs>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장난감 발견하면 리뷰하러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